양도인 요건 충족 여부랑 관련해서 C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소유기간 십 년 이상, 거주기간 오 년 이상을 충족하고 있지만 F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니에요. 아들과 며느리가 다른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거든요. 피고는 F로부터 양수한 지분으로 인해서 전체 부동산에 대해서 조합원 자격이 없다. 안녕하세요. 건평법률사무소 김건우 변호사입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해당 분야가 대한변호사협회에 전문 분야 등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투기과열지구 내 조합원 지위 관련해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변호사님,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 재개발의 경우에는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말합니다. 그 인가 후에 부동산을 양수하면 현금 청산자가 되지만 양도인이 일 주택자로서 십 년 소유, 오 년 거주인 경우에는 조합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도시정비법에 있어요. 그러면 지분 양도인 중 일부가 위 예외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도 조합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원칙적으로 재건축의 경우에는 조합설립 인가 후에, 재개발의 경우에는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후에 양도양수를 할 수가 없어요. 양도양수를 하면 현금청산자로 바뀌어버려요. 그런데 유일한 예외를 두고 있는데 예외 사유가 이 매도인 중 일부만이, 매도인이 공유자인데 매도인 중 일부만이 예외 사유를 충족시키고 있는 경우에 그 양수인은, 그 모두를 받은 양수인은 현금청산자가 되는 것인지 아니면은 조합원 자격을 전부 다 유지할 수 있는 것인지에 관련된 어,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판례상 불가능합니다. 최근에 판례가 나왔거든요. 금일은 최근에 판결례를 공부해보면서 위 질문에 대한 답변에 가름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사실 판례상 사실관계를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라는 사람이 있어요. C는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십사일 날 부동산을 취득한 후에 이천십삼 년도 일월 칠일 날 재건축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해서 조합원이 된 사람이고, F라는 사람이 있어요. F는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 날 C랑 이혼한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 오월 이십구일 날 재산분할로 부동산 중 이분의 일 지분을 취득한 자입니다. 그리고 피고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일 경매 절차에서 C와 F로부터 각 이분의 일 지분을 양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일 날 해당 지역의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됩니다. 양도인 요건 충족 여부랑 관련해서 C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소유기간 십 년 이상, 거주기간 오 년 이상을 충족하고 있지만 F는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니에요. 아들과 며느리가 다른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거든요. 주요 쟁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은 양수인이 양도인의 요건을 갖춘 양도인 C와 양도인의 요건을 갖추지 못한 양도인 F로부터 각각 일부 지분씩을 양수한 경우에 도시정비법 삼십구 조 이 항 단서 사호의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쟁점이 됩니다. 당사자의 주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 조합은 원고 조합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피고는 F로부터 양수한 지분으로 인해서 전체 부동산에 대해서 조합원 자격이 없다. 그러면 피고 양수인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대표 조합원인 C를 기준으로 판단하거나 일부라도 요건을 갖춘 양도인이 있으면 조합원 자격이 전부 다 인정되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법원은 뭐라고 판시를 했을까요? 서울고등법원은 이렇게 판시를 했어요. 양도인 요건 판단 기준과 관련해서 대표조합원 기준 판단은 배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말이냐면은 양도인 요건 구비 여부는 대표조합원 일 인만을 기준으로 할 것이 아니라 실제 양도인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 따라서 지분별로 개별 판단해야 된다. 양수인이 여러 명의 양도인으로부터 지분을 각각 양수한 경우에는 그 지분별로 해당 지분을 양도한 양도인이 양도인 요건을 구비하였는지를 따져보아야 한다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합원 자격의 부분적 인정만을 했어요. C로부터 양수한 이분의 일 지분은 양도인 요건을 갖춘 C로부터 양수했기 때문에 조합원 자격이 인정이 되는 반면에 F로부터 양수한 이분의 일 지분은 양도인 요건을 갖추지 못한 F로부터 양수하였기 때문에 조합원 자격이 불인정됩니다. 대법원 판단은 어땠을까요? 대법원은 서울고등법원의 판단 중에 일부 본논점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일부 논점에 관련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원심을 파기환송하고 원심으로 돌려보내기는 했으나 적어도 조합원 자격에 관한 본논점, 위 서울고등법원 판례, 지분별 개별 판단에 관한 논점은 수긍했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례에 따르면 조합원 자격과 관련해서는 피고 조합원 이 사건 부동산 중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해서만 조합원 자격을 보유하게 됩니다. 매도 청구권 쟁점과 관련해서는 원고 조합원 피고에 대해 F로부터 양수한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해서만 매도 청구권 행사가 가능하다라고 봤습니다. 여기서 판례가 언급한 법리를 추출해보면 여러 양도인으로부터 지분을 양수한 경우에 지분별로 개별적으로 양도인 요건을 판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상의 내용은 대표 조합원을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조합원 자격 인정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기존의 국토교통부의 유권 해석과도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꾸준한 분쟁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조합원 자격 여부에 관한 소송 중이시거나 이러한 문제점에 직면하신 경우에 재개발 재건축 전문 변호사에게 언제든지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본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당 법률사무소는 네이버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어요. 건평법률사무소라고 검색하고 들어오시면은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된 각종 유익한 정보들을 올려두고 있으니까 오셔서 많은 정보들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